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과거, 현재, 미래를 다 꿰뚫고 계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창세기 육 장을 가서 보시면 장차 닥쳐올 전무후무한 대홍수 심판에 대해서 미리 미리 알려주셨죠. 그때 노아는 하나님이 알려주신 심판에 대한 정보의 말씀을 듣고 홍수 심판에 대비하라는 말씀 따라 방주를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하나님의 설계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다 준행했는데 그 결과는 온 세상을 쓸어버리시고 공중의 새까지도 다 쓸어버리는 이 대홍수 때 여러분 구원받고 온 가족이 살아나는 기적, 멸망 속에서 구원받는 축복을 받았죠. 신약시대는 멸망의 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재림하실 때 그때 종말이 되고 역사의 심판이 되는데, 역사의 심판날에 구원받고 멸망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 역사의 심판과 세상에, 세상이 멸망할 그날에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은 대홍수 때에는 노아 방주 안에 있던 자들만 구원받고 살아남았고, 신약시대에 이 멸망 마지막 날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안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죄책 묻지 않고 사망의 자리에서 구원해 주신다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약속이고 성경이 우리에게 미리 미리 여러분 알려주시는 구원의 말씀이요 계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날에 교회 안에 있는 자들은 구원이고 교회 밖에 있는 자들은 제 아무리 잘나고 똑똑하고 잘 살고 부자고 뭐 상관없이 여러분 심판받고 심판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한 멸망을 선언받게 되는 것이 주님의 가르침이고 성경의 말씀입니다.
성경은 마지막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심판하실 것을 기록하고 주님이 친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을 가서 봐보십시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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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믿지 않는 자는 사망의 심판, 믿는 자에게는 믿는 자에게는 구원을, 사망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시는 심판이 있음을 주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멘.
그날의 심판의 정도에 대한 애를 말씀해 주신 것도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사 절 가서 보십시오. 누구든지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너희 말씀을 듣지 아니하는 자들을 그 집에서나 그 집에서 그 집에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에 먼지를 털어버리라고 그랬습니다. 왜? 여러분 바로 십오 절 보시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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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아멘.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어, 마, 마태복음 십 장 이십사 절에서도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아멘.
여러분 마태복음 십 장 십오 절에서 심판날에 두로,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니라. 이 두로와 시돈, 본래 이 지역은 해상의 이, 이, 이 무역의 중심 국가로서 부의 상징의 지역이었습니다. 이 중개 무역으로 아주 지중해의 해상으로 해상을 장악해 가지고 모든 이 지역으로 나가는 물건을 거기에서 중개하고 거기에서 이제 에, 사고 팔고 하기 때문에 엄청난 부가 아, 생겨서 금은 보화가 많았고, 그러므로 한마디로 부귀 영화의 지역이었지만은 교만해서 하나님께서 치시고 하나님께서 그 부귀 영화를 불어버리시니까 하루아침에 멸망해 버리고 로마의 속국이 되고 사람 살 곳이 못 되는 저주받은 땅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사 절에서 말씀한 이 소돔과 고모라 땅도 아브라함 이 조카 롯이 살던 땅이었는데 얼마나 그 땅이 보기에 좋았고 짐승 그리기에 좋았고 동물 그리기에 좋았으면은 여러분 그 지역을 에덴 동산 같다고 표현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지역에 살던 이 사람들이 좋은 그 천혜의 아름다운 그런 땅에서 창조주 하나님 잘 섬기고 믿음으로 살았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을 버리고 음란하고 요즘 우리 사회도 막 침범해오는 이 동성애 이런 짓거리를 하니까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불과 유황을 내려서 다 불살라 버리니까 여러분 이사야 이 이야기는 여러분 어, 창세기 십구 장에서 너무너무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예를 들어서까지 심판이 있음을, 심판이 있음을, 심판이 있음을 여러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심판날에 구원받을 사람이 있는데, 구원받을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그 사람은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구원론적으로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들이 여러분 구원받습니다. 교회론적으로 말씀하면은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 구원을 받습니다. 교회는 그러므로 구원의 방주입니다. 교회는 기독론적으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잖아요. 일 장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에서 교회는 그의 몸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뭐라고요? 교회는 예수님 몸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바꾸어서 말하면 교회 밖에 있는 사람은 예수 밖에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예수 밖에 있는 사람은 천하의 어떤 사람도 여러분 구원에 이를 수 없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서 말씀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 얻을 수 없나니 천하 그 어떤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말씀했습니다. 사도행전 그러므로 십육 장 삼십일 절에서는 사도 바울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주 예수를 믿어라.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로마서 여러분 그러므로 십 장 십삼 절에서 누구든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구원을 받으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 예수의 이름을 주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 예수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천하의 구원 얻을 수 있는 길은 여러분 예수 믿음밖에 없습니다. 멸망의 날의 구원은 방주 같은 예수 안에 있어야 구원을 받습니다. 구원은 여러분 예수 안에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교회 안에서 사는 자는 복이 있고 교회 안에 사는 자는 마지막 날 구원이, 구원의 기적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마지막 날에 구원의 영광이 교회 안에 있는 자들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 있는 지상교회는 여러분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전투적인 교회입니다. 전투적인 교회이기 때문에 늘 싸움이 있습니다. 전투를 합니다. 사단과 싸우고 마귀와 싸우고 죄악과 싸우고 불의와 싸웁니다. 그런데 여러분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왜냐하면 최후 승리는 교회에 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서 주님이 말씀해 주셨잖아요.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결코 우리 교회의 권세를 꺾을 자가 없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죽일 수도 있어요. 총칼로 죽일 수도 있어요. 방역한다고 교회 문을 정부가 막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이 믿음의 권세는 결코 이길 수 없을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 것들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이 세상은 오래가지 못해요. 권세도 오래가지 못합니다. 이 세상 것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여러분, 저도 청와대에 가서 설교도 하고 교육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성경도 가르치면서 늘 그들에게 한 얘기가 있습니다. 권불 십 년이다. 실장들 무서워하지 말고, 예, 비서실장, 예, 경호실장 무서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해라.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더 안위해 주실 것이다. 이런 얘기를 늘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 것은 다 지나가고 없어지지만 주의 말씀은 영원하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을 믿는 성도들은 멸망하지 않고 영존할 것입니다. 히브리서 일 장 여러분 십일 절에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라. 요한일서 이 장 십칠 절에서도 말씀합니다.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성도들은 영원히 거하리라. 번역을 제가 했다면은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성도들은 영원히 거하리라. 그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 베드로 사도는 그러므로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이 풀의 꽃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인간이요 잘난 것 같고 대단한 것 같지만 여러분 잠시 잠깐, 권력도 대단한 것 같지만요 잠시 잠깐. 주님이 계시고 교회는 여러분 에, 말씀이 있고 성도가 있는 곳이 이 세상에 어디에 있나요? 교회 안에만 있는 것입니다. 교회 삼 대 영존이 있습니다. 그것은 교회는 주님이 영존하시고 생명의 말씀이 영원히 변함없이 있고 교회 안은, 교회 안에는 하나님이 불러내서 영원히 구원받을 성도가 있는 것이 여러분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 어떤 것보다 귀하고 복되고 아름답고 영광스럽고 은혜로운 것이 교회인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제가 교회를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교회가 뭐냐고요? 교회는 예수 피로 사신 것입니다. 교회는 예수 피로 사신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에서 말씀하셨죠. 두 번째, 교회는 뭐라고요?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에베소서 여러분 일 장 이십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교회는 뭡니까? 교회는 하나님의 집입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십오 절에서 말씀합니다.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집이요. 이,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구 절에서도 말씀합니다. 우리를 돌아 우리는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무엇이요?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하나님의 집. 성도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의 집인데요. 집에는요, 집에는요, 우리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이 집에 있습니다. 여러분, 집에 가보십시오. 모든 것이 있어요. 집에는 먹을 것이 있습니다. 집에는 먹을 물이 있습니다. 집에는 누울 자리가 있습니다. 집에는 우리가 입을 옷이 있습니다. 집에는 하루 종일 수고한 후에 쉴 곳이 있는 것이 집입니다. 집은 우리의 안식처입니다. 집에서는 모든 것을 제공받을 수가 있습니다. 밖에서 얻어맞고 밖에서 힘들고 밖에서 상대받, 상처받고 집에 가면 위로받을 수 있습니다. 집에는 나를 이해해주고 집에는 나를 사랑해주고 집에는 나를 받아주는 가족이 있고 나를 길러주시는 엄마 아빠가 계십니다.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은 참 좋은 것입니다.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우리 아버지가 계시고 하나님이 계시고 주님이 계십니다. 교회는 우리 영혼의 집입니다. 상처받을 때 교회 오시면 그러므로 치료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해결할 수 없는 문제, 교회에 나오시면 해결받을 수 있습니다. 교회에 나오시면 회복될 수가 있습니다. 낙심자도 여러분 교회에 나오시면 소망이 생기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실패자도 교회에 나오면 여러분 성공의 길이 열립니다. 죽을 자도 교회에 나오면 살 길이 열립니다.
세상에 온갖 무거운 짐진 자들, 그러므로 교회에 나오시면 힘을 얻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얼마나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말씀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교회는 우리 영혼의 쉼터입니다. 인생의 모든 축복은 여러분 교회로부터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모든 여러분 즐거움이 기부로부터 나온 것처럼 교회는, 교회는 우리 영의 모든 즐거움이 있고 영의 쉼터가 되는 것이 교회인 것입니다. 여러분, 축복은 여러분 from God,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어떻게 오느냐? 교회를 통해서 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축복은 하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축복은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축복하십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교회와 성도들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사 절 말씀을 봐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는 자가 졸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시편 백이십일 편 오 절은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자이시다. 여호와께서 내 오른편에서 내 그늘이 되시나니. 칠 절에서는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내 영혼을 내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언제까지? 언제까지? 이십일 편 백이십일 편 여러분 팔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하나님은 예수 믿는 성도들을 지켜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시요, 우리 아버지시요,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러므로 교회를 사랑하고 하나님의 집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동행한 자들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측량할 수 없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복을 받습니다. 이건 제 말이 아니고요. 역사가 증명하고요. 성경이 증명하고요. 성경 인물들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십이, 칠 장, 칠 절, 십이 장 칠 절, 팔 절을 봐보십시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제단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서 살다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믿음의 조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창세기 여러분 이십육 장 십삼 절 말씀 봐보십시오. 이삭은 여러분 말씀에 순종하고 죽기까지 죽기까지 결박했지만 죽지 아니하고 죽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어린 양 갖고 제사하고 그랬더니 나중에 어떻게 됐습니까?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이십팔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 봐보세요. 야곱은 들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정말 하나님, 나는 십일조를 하고 여기에다가 하나님의 집 성전을 짓겠다고 서약하고 그랬더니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아버지가 되어버렸습니다. 다윗은 성전 짓기를 간절히 간절히 여러분 사모하니까 이스라엘의 열왕 중에서 가장 훌륭한, 가장 위대한 왕이 되었고, 그가 치리하는 중에 한 번도 전쟁에 실패한 적 없었고, 그가 치리하는 중에 영토가 가장 확장되었고, 그가 치리하는 기간 중에 태평 성대를 누렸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몸된 교회, 하나님 몸된 교회, 피 뿌려 세운 교회를 사랑하고 아끼고 섬기는 자들은 한없이 기뻐하시고 축복하시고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집을 사랑하고 예수님께서 피 뿌려 세운 교회를 사랑해서 아브라함이 받은 믿음의 복을 받읍시다. 이삭이 받은 생활의 복을 받읍시다. 주의 몸된 피 뿌려 세운 교회를 사랑해서 야곱이 받은 자녀들의 복, 다윗이 받은 태평성대의 여러분 복이 나의 복이 되고, 나의 자녀의 복이 되고 나의 가정의 복이 되고 우리 푸른 성의 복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